안녕하십니까. 부통연의 조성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각서라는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아주 힘이 납니다. 아, 우리가 이제 뭐 약속을 잘 지키자 라고 해서 이제 각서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임대사업을 좀 하니까 임대사업을 하다 보면 사실 어, 임차인분들하고 또 나름대로 또 각서 쓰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고, 뭐 다른 사람들하고 돈거래를 좀 한다 라고 했을 경우에도 우리가 어, 각서라는 걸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각서를 이렇게 딱 쓰는 내용들을 보면 사실 뭐 제일 밑에 부분에다가 어, 뭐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 어, 뭐 민형사상 책임을 뭐 본인이 지겠다 라는 어떤 그 각서 내용을 다 집어넣지 않, 집어넣지 않습니까? 사실 근데 이제, 어, 어쨌든 우리가 뭐 각서라는 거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구를 집어넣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드린 이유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우리가 좀 더 확실하게 알고 잘 사용을 하자는 거니까 좀 잘, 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임대사업을 딱 하는 데 있어서 어, 하다 보면 사실 뭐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다양한 분들을 많이 만나죠. 그러다 보면 사실 뭐 나름대로 어, 이런 거 저런 거 사실 많이 있을 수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어, 이제 뭐 임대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임차인이 또 있을 거고, 그럼 임차인이, 임차인분이 어, 진짜 막 형편이 좀 상황이 안 좋아. 그리고 어떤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지금 당장 이 여기에 대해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우리가 또 형편을 또 봐줘서 뭐 몇 개월이든 또 연장을 해서 있을 수 있게 또 우리가 또 편리를 받을 수 있잖아요. 뭐 매몰차게 막 나가라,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또 사람이라는 게 또 정이 있지 않습니까? 또 지나온 세월이 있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뭐 몇 개월 정도 또 봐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사실 나름대로 또 딱 이제 각서를 많이 씁니다. 그러면 너 삼 개월 정도 필요하니 그러면 우리 각서를 쓰자 해서 뭐 매달 며칠 날 며칠까지 꼭 나가겠다 라는 어떤 각서를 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각서 내용을 딱 보면 어, 만약에 어, 이 약속을 어길 시 민형사상 모든 책임을 본인이 지겠다라는 우리가 문구를 딱 집어넣고 이제 작성을 딱 하죠. 근데 만약에 이런 문구까지 집어넣고 각서를 딱 작성을 했는데도 어, 이, 이 임차인분이 어, 그냥 약속도 지키지도 않고 막 나가지도 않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명도를 빨리, 건물도 빨리 나한테 줘야 이 내가 뭐 또 세를 놓을 것이고 이걸 활용할 텐데, 아, 이 양반이 또 그런 것도 안 하고 막 버팅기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쨌든 각서를 딱 썼으니까, 아, 이걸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막 보여주기도 하고 협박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 그걸 행동을 취하겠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런 걸 좀 가만히 생각해 볼 게 있는 게 뭐냐면, 만약에 임차인분이 막 이렇게 해. 그러면 우리가 각서를 받았으니 이걸 가지고 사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법적으로 보면 아무 효과도 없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뭐 예를 들어서 민형사상 모든 책임을 진다라는 거는, 이 문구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 그러니까 민사나 아니면 형사나, 아, 형사상으로 인해서 그 인정이 되는 범위 내에서 어, 책임을 지겠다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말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어, 내가 지금 너로 인해서 이렇게 많이 손해를 봤다, 어? 라는 것을 임차인이 사실, 어, 알고 있어야 돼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책임도 물을 수 있는 거고, 어, 이분이 책임을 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법적으로 따지면. 근데 이제 이러한 어떤 그 입증, 입증 책임, 어떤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인인 내가 만들어야 돼요. 자료를. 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책임은 내가 입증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책임이 나한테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내가 너로 인해서 이런 이런 부분을 손해를 많이 봤으니 라는 어떤 그 증빙 할 수 있는 자료, 이런 것들을 분명한, 분명한 증거 자료를 내밀어야 돼. 이런 게 만약에 없다라고 하게 되면 법적으로 인정이 안 된다라고 합니다. 자, 약속을 지키지 않고 거부한다고, 아니면 명도를 거부를 한다고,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형사처벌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약속을, 약속을 철저하게 아주 그 담보를 해서 지키기, 지키게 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어떤 그 내용이라든지 어떤 그 너가 만약에 이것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너한테 어떠한 불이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내용이 문구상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언제까지 명도를 해주겠다. 만약에 해주지 않을 경우에 지체일수당 하루에 얼마씩, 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일 수도 있고 이십만 원일 수도 있고, 내가 금액 정하기 나름이니까 이러한 금액을 위약금으로 해서 만약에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것을 지급하기로 한다라는 문구를 정확하게 집어넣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집어넣지 않고 단순하게 민형사상 모든 책임을 진다라는 어떤 이 문구는 너무 너무 그냥 두리뭉실하기 때문에 어, 뭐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꼭 알고 앞으로 어떠한 어떠한 각서를 쓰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려주고 뭐 어떤 각서를 쓰더라도, 아니면 뭐 계약서를 쓰든지 뭐 합의서를 쓰더라도, 만약에 나하고 약속을 한 날짜에 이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위반할 경우에는 위약금이라든지 아니면 손해배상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그냥 정확하게 금액을 딱 정해서 작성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거는 단순하게 어떤 뭐 임대사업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 이러한 내용은 아, 우리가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다양하게 이런 것들은 알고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성할 때는 아주 신중하게 금액까지 해서 확실한 문구를 넣어서 쓰는 것이 좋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합니다. 자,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 계속 어, 도움될 수 있도록 올릴 거니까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서 인사를 좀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